자, 여러분 포스코 DX입니다. 포스코 DX가 어제 15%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고 오늘도 사실 10%까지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고 나서 음봉으로 전환을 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말이죠. 그리고 이 포스코 DX 같은 경우는요, 제가 얼마에 매수 타점 드렸습니까? 제 문자 받아보신 분들을 아시겠지만 여기서 드렸죠. 26,350원. 증거 한번 저랑 5초만 딱 보고 오시겠습니다. 일봉상에서 보시면 이런 모습입니다. 지금 보시면 지금 이런 구간과 이런 구간에 튀어나온 박스권 밖으로 튀어나온 구간이 있는데 이런 부분은 뭡니까? 지금 대체거래소 생긴 후로 이런 장난이 좀 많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 통합이 아니라 그 주 거래소만 이렇게 체크를 해보면 이런 캔들이 싹 사라지게 되죠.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 부분에서 제가 박스권에 갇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기존에 이 하락을 하고 나서 큰 하락을 하고 나서 여기서 부분에서 이제 갇혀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 부분을 좀 확대를 이렇게 해보면 여기 부분에서 돌파를 하는 척하면서 계속 바닥에서 지지하고 여기서 저항을 받고 이렇게 올라오는 그런 바닥권에서는 이제 반등을 하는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지금은 올라온 뒤에 여기까지 다시 왔습니다. 이 가격이 너무너무 중요하겠죠. 그 가격 일봉상에서는 26,300원 부분입니다. 26,300원 부분. 자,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26,350원 부분을 잘 관찰해 봐야 된다. 여기서 반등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린 게 언제였습니까? 11월 2일 날 제가 올려드린 영상입니다. 11월 2일 이때 일요일 날 영상, 그러니까 이게 금요일 날 장면이었을 겁니다. 금요일 날 촬영해서 일요일 날 올려드렸고요. 자, 그래서 지금 차트를 보시면 26,350원 여기 근처에서 어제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예, 포스코DX 같은 경우는 우리가 그 정규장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넥스트레이드를 지우고 좀 보셔야 여러분들이 그나마 차트를 좀 의미 있게 보실 수가 있어요. 예, 이 넥스트레이드 장세는 너무 그 장난이 많이 나온 차트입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없던 그 캔들이 막 이렇게 생겨요. 여기 이런 구간에서 막 생기니까 주거래 정규거래만 딱 체크를 해놓고 보시면 지금 여기서 음봉이 좀 발생을 하고 있는데 이런 구간에서 지금 돌파가 나온 거죠. 예, 여기서 또 다시 이 구간입니다. 여기 구간에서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는 얼마가 중요할까요? 맞아요. 29,400원, 29,400원 정도에 꼭 별표 체크를 해두시고 여기서 이렇게 가는 흐름을 여러분 저와 같이 관찰해 보시면서 제가 실시간 말씀드리는 문자에 좀 잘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거의 여기까지 왔다가 반등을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오늘은 프로그램이 좀 많이 팔았습니다. 여기서 대체거래소에서 이렇게부터 주가가 올라가면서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프로그램은 이미 대체거래소 시장부터 좀 매도를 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장 개장하자마자 이런 식으로 계속 눌러줍니다. 눌러주니까 이 보라색이 그 주가입니다. 예, 빨간색이 프로그램이고요. 이렇게 누르니까 주가가 계속 윗꼬리만 달리고 이렇게 올라갈 수가 없죠. 그래서 지금 현재 기준으로는 마이너스 131억 정도 순매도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 거래대금은요 2200억 정도가 됩니다. 2200억 정도 되는데 계속 눌러만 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오늘은 이렇게 물 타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죠. 추가 매수하는 그런 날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기서 반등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고 눈으로 확인된 다음에 조금 대응하는 방법을 여러분들 쓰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 분봉상에는요, 오늘 하루에 데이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직전 저점이 여기죠. 이 부분을 또다시 훼손을 한다면 재차 투매가 나올 수 있다. 그 투매를 좀 조심을 해야 되는데, 제가 볼 때 일봉상에서 중요한 가격 29,400원까지 거의 지금 내려왔기 때문에 1분봉 보시면 지금 저가가 얼마입니까? 29,450원이죠. 29,450원짜리는 1분봉에서 여기죠. 29,450원 여기까지 지금 내려왔다가 어떻게 보면 지금의 흐름은 이게 이제 쌍바닥이죠. 분봉상에서 당일 데이 트레이딩을 할 때 그 부분에서의 쌍바닥이다. 그래서 29,400원은 정말 중요하니까 오늘 잘 관찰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거래원은 이제 신한증권하고 한국증권이 매도세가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지금 여기가 신한증권이 지금 거의 똑같아요. 이렇게 놓고 한번 보시면 9시부터니까 이렇게 한번 봐야지. 여기서부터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래서 9시 개장하자마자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하고요. 프로그램도 계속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이 신한증권이 한 50만 주 정도 매도하고 있는데 지금 그 프로그램이 한 42만 주, 거의 수량도 비슷하죠. 그렇기 때문에 신한증권이 오늘 프로그램으로 매도를 하고 있다라고 보셔도 무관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 거의 또 왔네요. 이런 구간까지 왔네. 그러면 이 프로그램의 매도량을 오늘 누가 이렇게 매수를 할까 보니까 삼성증권에서 지금 많이 사고 있습니다. 삼성증권은 기관이 좀 많이 쓰는 증권사이기도 한데, 그래서 아마 연기금이나 지금 투신이나 사모펀드 아니면 금융투자 쪽에서 오늘 한 20만 주 정도의 거래량이 좀 잡히지 않을까. 이런 매수량이 지금은 장중 추정치이기 때문에 이게 확실하게 안 나옵니다. 그러나 지금 연기금만 한 6,200만 원 정도 매수하고 있다고 나오는데 연기금일 수도 있고요. 그런 부분은 이제 이따가 4시, 5시 정도에 확정되는 수치를 보고 제가 문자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은 76억 정도 매도하고 있다고 나오는데요. 제가 볼 때 조금 더 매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프로그램 수치가 훨씬 더 많으니까요. 자, 그래서요, 오늘 무엇을 여러분들 관찰을 해야 되느냐. 일단은 1분 봉에서의 전 저점 여기 부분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29,400원 정도. 여기가 깨지면 투매가 나올 수 있는데 마침 이 가격이 아주 아주 중요한 일봉에서의 지지 라인이다. 왜냐?
여기서 돌파가 나왔어요. 이 구간을 돌파가 나오고 나서 일단은 여기서 오늘 시초가가 이렇게 위로 떴다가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예, 오늘 하루. 그래서 29,400원은 꼭 지켜줘야 되는데 어떤 흐름이 나와야 되느냐, 여기 프로그램에서 29,400원 정도에서 추가 투매를 좀 막아주는 그런 모습이 좀 나와야 되는, 예, 지금 방향성은 오늘 프로그램이 계속 하락을 하고 있어서 여기 부분이 다시 한번 왔을 때 이렇게 좀 들어주는 그런 모습이 좀 확인이 돼야 될 텐데, 이런 모습이 나오지 않으면 내일 신경을 써야 됩니다. 오늘은 만약에 이렇게 들어주는 모습이 나오지 않으면 성급하게 들어가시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물론 문자도 드리겠지만요. 그래서요, 분봉상에서 일단은 예, 이렇게 이런 부분 29,400원 이런 구간 이렇게 결정적인 포인트가 왔을 때 여러분들 제가 물론 이렇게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리겠지만 영상은 이제 실시간이 아니어서 가지고 좀 어려운 게 많죠. 그래서 이번에 저랑 같이 한번 실시간으로 공략해 보실 분들은요, 오른쪽에 제 연락처가 있습니다. 6571-2438 제 개인 번호인데요. 제 이름 제우스로 한 번씩 저장해 주시고요. 여태까지 설명드린 포스코DX 대응하는 방법, 타점 이런 것들이 좀 이해가 된다 하시는 분들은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희 채널 구독자가 되어주셨다는 확인을 위해서 이쪽 번호로 숫자 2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런 부분에서 대응하는 방법 실시간으로 제가 모두 다 알려드릴 거고요. 또 본격적인 반등이 나온다면 여러분 일봉상에서 여기서 이제 나오는 게 되겠죠. 어디까지 끌고 올라갈 거며 우리가 최종 목표가를 어디까지 가져가야 되는지 그 대응하는 방법 전부 다 공유해 드릴 예정입니다. 물론 제가 영상에서도 타점은 알려드리죠. 그러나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저녁 늦게나 보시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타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중요한 시간에 매수 버튼을 누를 수 있느냐, 즉 타이밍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른 일 하고 계실 때에도 이 중요한 타이밍 놓치지 않도록 제가 문자까지 보내드린다 약속 드리는 거고요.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010-6571-2438로 문자 2번 주시면 당장 오늘부터라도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이번에 미리미리 한번 준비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이런 부분에서 제가 매수 타점 어떻게 수익 실현하는지 도움을 드리는지 여러분들 간단한 예시를 한번 보여드린 다음에 포스코DX 설명 이어갈 테니까요. 여러분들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 오늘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저희 회사 로고가 찍혀있는 USB 메모리 카드입니다. 개당 한 3만원 정도 하는데요. 제가 설마 요것만 드리겠습니까? 그게 아니라요. 제가 직접 만든 주식 기법 강의 자료가 있는데요. 총 200페이지가 넘는 책입니다. 기존에 66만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여기다가 넣어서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무조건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계셔서요. 제가 직접적으로 이런 식으로 도와드립니다. 여러분들 첫 번째 종목이 미투온이라는 종목이었는데요. 미투온을 추천드렸을 때 저희가 같이 매매를 하자고 했을 때가 이제 2025년 6월 27일 금요일 오후 1시 36분이었습니다. 당시 미투온이요, 이렇게 4,900원을 돌파한 모습이었고 월봉상 보시면 이런 모습이었죠. 그래서 이 미투온에 대해서 제가 수급 분석을 이렇게 많이 해드리면서 여기 6,600원을 중요한 가격대로 제가 판단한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래서요 매수 가격은 4,900원 부분에서 매수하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악성 매물대가 쌓여있는 6,600원까지 끌고 가보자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6월 27일이면은 이날이었고, 이 캔들에서 제가 이 종목을 관찰을 하면서 얼마에 매수가 드렸어요? 4,900원에 매수가 드렸습니다. 4,900원은 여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매수를 해서 제가 얼마에 매도하자고요? 6,600원, 6,600원을 드렸습니다. 6,600원은요, 여러분들 바로 이 가격이죠. 그래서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끌고 가는 매매를 할 수가 있었죠. 자, 두 번째 종목은 우리기술입니다. 우리기술은 제가 처음 언급드렸을 때가요, 2025년 7월 30일 수요일 오전 10시 42분이었고요. 자, 여기 차트 크게 눌러보시면 이렇게 큰 그림으로 여러분들 보실 수 있는데 차트가 이런 상태였습니다. 월봉 차트에서요. 그래서 여기 반등 포인트가 얼마라고 말씀드렸습니까? 3,200원이라고 말씀드렸죠. 3,200원까지 와서 제가 급하게 문자, 전체 문자 돌렸습니다. 즉 당시에 여기 지금 차트 보시면 여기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이 왼쪽에 차트 한번 확인해 보시면 이런 상태였습니다. 이게 7월 말이었죠. 7월 말이었는데 그 다음에 8월에 캔들에서 제가 말씀드린 3,200원까지 정확하게 이렇게 도달을 합니다. 여기에 매수를 해서요. 우리가 언제 매도했냐면요. 자, 여기 보시면 그 다음 달까지 끌고 와서 이런 부분, 직전 고점 부분에서 제가 욕심 없이 매도 타점 드렸죠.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무려 30% 정도의 수익을 챙겨 드렸죠. 자, 세 번째 종목은요, SK 오션플랜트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처음 언급드렸을 때가요, 여러분 언제였냐면 이 종목도 역시 7월 30일 수요일 오전 10시 45분이었네요. 자, 이때 당시에 주가가 이렇게 있었는데 제가 얼마에 잡으라고 말씀드렸냐면 18,000원에 잡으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서 유튜브에서 설명했던 것처럼 이렇게 수급 분석도 도와드리고 그 다음에 프로그램 분석도 이렇게 하면서 18,000원까지 기다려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SK 오션플랜트 그래서 7월 30일 날 이때 제가 언급을 했었고, 기다리다 기다리다 얼마 18,000원대까지 와서 제가 또 전체 문자를 남겨드렸었는데 그때가 가격이 이날이었습니다. 이날이 언제였냐면 바로 9월 2일이었죠. 9월 2일 날 드디어 제가 원하는 18,000원대까지 떨어졌을 때 여기서 손절 물량이 엄청 나왔었죠. 손절 물량 괜찮다, 받아 먹으시라, 여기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뒤로 주가는 여기까지 급등을 합니다. 이 종목 역시 40%, 30% 이상 수익을 안겨드렸죠. 자, 그럼 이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 제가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요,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이 해주실 게 있어요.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 밑에 공유하기 눌러서 영상 많이 많이 퍼뜨려 주세요. 그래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은요, 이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종목 분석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왜냐고요? 영상 끝부분에 엄청난 선물이 있으니까요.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영상 잘 보셨나요? 그러면 포스코DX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분봉에서 아직까지 지금 시간이 이제 1시 56분인데요. 아직까지는 그런 모습들이 관찰이 되지는 않고 있는데 살짝 여기서 조금은 반등은 일어나고 있습니다. 일어나고 있는데 일단은 프로그램 방향은 하방에서 위로 이렇게 되돌리는 흐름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원래 또 이렇게 쌍바닥이 기존의 쌍바닥보다 약간 오른쪽에서 약간 이렇게 높아야 확률은 더 많은 것은 사실입니다만 일단은 여기서 프로그램이 조금 계속 눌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식으로 말이죠. 41초, 56분 41초에 마이너스 2,600만 원 또 매도세가 나왔어요. 이런 식으로 나온다면 분봉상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더라도 여기서 이제 매도 물량이 나올 수밖에 없고, 왜냐하면 이쪽 밑으로 파는 거거든요. 지금 프로그램이 밑으로 계속 팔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지 못하게 이런 식으로 말이죠. 이게 1,000만 원 이상 되는 거는 이제 노란색으로 좀 볼드 처리로 보이게 제가 설정을 해놨는데 이런 식으로 좀 매도 물량이 나오고 있습니다. 770주, 700주 같은 경우는 뭐 37에 21, 2,100만 원 정도 되네. 2,100만 원 뭐 그러면 한 이것만 해도 한 5천만 원 정도 되겠네요. 그래서 이거 물량을 이제 프로그램이 당장 지금 던진 거잖아요. 자세히 보시면 예, 2,600만 원 뭐 이런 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오늘 방향성이 중요하다. 방향성이 중요한데 제가 볼 때는 이렇게 좀 이렇게 갖다 놓고 끝낼 수도 있어요. 그러면 내일 시초가부터 프로그램이 어떻게 움직이나 보면 만약에 큰 그 외국인 거래원으로 들어온다 그러면 여기서 내일 종가, 오늘의 종가에서 내일 이렇게 반등할 수도 있으니까요. 적어도 오늘은 제가 이 시간까지 지켜본 바에 의하면 추가 매수할 자리는 좀 보수적으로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 누가 관찰합니까? 제가 관찰하면서 여러분 도움 드리고 있죠.
여러분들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6571-2438로 문자 2번 주시면요, 포스코DX 실시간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 이것만 해주시면 돼요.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많이 공유해 주십시오. 그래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6571-2438로 문자 2번 주시면요, 포스코DX 여러분들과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요, 포스코DX로 큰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끝난 줄 알았죠? 아닙니다. 지금부터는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엄청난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그 선물이 뭐냐고요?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이 영상을 끊지 않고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요, 오늘 엄청난 행운 잡으실 겁니다. 자, 제가 영상 초반부에 이거 선물로 드린다고 말씀을 해드렸죠? 여기 보시면 저희 회사 로고가 찍혀 있는 USB입니다. 자, 그럼 이 USB만 달랑 선물로 드릴까요? 아니죠. 제가 심혈을 들여서 만든 주식 강의 1강부터 12강까지를 여기다가 담아서 드립니다. 자, 이 USB는요, 이렇게 펴서 여러분들 활용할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이 크기가 얼마나 얇냐면 여러분들 지갑에요. 지갑에 이렇게 명함처럼 이렇게 들어갑니다. 예, 이렇게 들어가요. 예, 아주 얇아요. 너무 얇아요. 이거 술술 빠집니다. 명함 크기예요. 그리고 진짜 신용카드처럼 얇은 크기입니다. 여러분들 왜 여기서 담아서 드리냐면요, 이 USB가요, 복제 방지 기능이 있는 USB예요. 그래서 이 USB를 여러분들 지갑 안에 넣어 갖고 다니면서요, 언제든지 컴퓨터에 있으면 연결하셔서 제 강의를 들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무엇이 담겨 있느냐? 제 강의 자료 1강부터 한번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주식 어렵죠? 주식이 왜 어렵냐면요, 특징이 있어요. 하락하는 종목은 끝없이 하락하고요, 상승하는 종목은 끝없이 이렇게 상승하는 것을 여러분들 제가 강의에서 늘 유튜브에서 설명드린 관성의 법칙 때문입니다. 그래서 상승하는 종목은 중간에 일자로 이렇게 상승하지 않고 조정을 주면서 이렇게 올라가고요. 하락하는 종목도요, 일자로 하락하지 않고 중간중간 반등을 하면서 이렇게 하락을 하죠. 그런데요, 여러분들은 너무 저점에서 잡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십니다. 물론 그 방법도 좋죠. 그러나 여러분들 주식 매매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저점, 내가 최저점을 잡겠다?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요, 초보들은 왜 돈을 벌 수 없을까요? 초보개미들은요, 하락하는 주식을 싸다고 몰빵을 하기 때문에 돈을 잃게 되어 있고요. 중수개미는요, 어느 정도 주식 공부를 하기 때문에 그만큼 주식에 대해서 이것저것 아는 것이 많아요. 그래서 한 종목의 관성을 이용해서 장기 투자를 못 하십니다. 그럼 고수개미들은요, 꾸준히 수익을 내다가요, 한 방에 망가져요. 그리스 사태, 리먼 브라더스 사태, 신용카드 대란, IT 버블, 그리고 최근에 코로나 엄청난 위기가 있을 때마다 계좌가 망가집니다. 그래서요, 주식은 신고점을 갱신하면서 오르는 우량주를 매매해야 되지만 어디까지 오를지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수많은 유수의 전문가들이 이런 매매를 하기 때문에 상승장에서 약간의 수익을 내고 하락장에서는 계좌가 아주 박살이 나죠. 흔히 이런 쌍바닥 매매 여러분들 좋아하시죠? 예, 흔히 공부 좀 한 개미들이 하는 매매입니다. 바닥 다진 종목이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바닥 다지고 상승하는 종목이 있는데, 바닥 다진 종목들은 당연히 이렇게 세력의 매집 가격하고 평단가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상승을 합니다. 그런데 바닥 다지기의 페이크도 엄청 많이 나와요. 아시죠? 그리고 요즘에 뭐 이런 돌파 매매 많이들 하시죠. 직전 고점을 돌파할 때 이렇게 내가 같이 따라서 들어가면 새로운 시세를 만들어주는 그런 시세가 나오는 매매죠. 그런데 돌파 매매도요, 여러분들 엄청난 트릭도 많고 내가 사면 고점이고 뚝배기라고 하죠. 그 매물을 모두 다 내가 살 수가 있습니다. 그야말로 고점에서 물리기 딱 좋은 매매죠. 그래서요, 항상 사람들이 내가 팔면 바닥이고 사면은 항상 꼭지라서 물려요. 돌파 매매만 하는데 세력한테 항상 당해요. 수익 잘 내다가도 대외 악재에 한 방에 무너집니다. 그러면 개미들이 이길 방법은 정녕 없을까요? 그래서 저는 급등주의 기술적 반등 매매도 여러분들 꼭 배우시라고 추천드립니다. 그렇다면 어떤 매매를 해야 될까요? 조정에 매수를 해서 욕심을 안 버리고 매도하고, 하락하는 종목도요, 떨어지는 종목 반등 구간에 매수해서 반등에 매도하는 이런 전략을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요, 여러분들은 12주 동안 제가 만든 강의 자료를 참고해서 공부를 하시게 되는데요. 하나의 챕터당 한 20페이지 정도 되기 때문에 전체 다 보시려면 한 200페이지 정도 분량입니다. 자, 그런데 기존에 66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꼭 받으셔야죠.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보이시는 숫자를 여러분들 저에게 문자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한 다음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소진되면은 영영 못 받으시니까요. 빨리 신청하시기 바라겠고요. 이거 USB가 복제 방지 기능이 있어서 개당 3만 원 정도 합니다. 저희가 300개 일단 주문을 했는데 이 가격만 해도 한 900만 원 정도 되죠. 그래서 소진되면 안타깝지만 드릴 수가 없어요. 맘 같아서는 첨부 파일로 그냥 올려드리고 싶은데 그렇게 하면 유료방 악덕업자들이 악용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구독 감사의 인사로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해당 숫자를 문자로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빠르게 확인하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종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